안녕하세요, 한국사쌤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연맹왕국에서 고대 국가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각 요소들을 살펴봤고요. 그 요소들을 고구려 성장 사례에 맞춰서 한번 대입을 해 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제와 신라, 그리고 고대 국가, 그러니까 중앙집권 국가는 아니었지만 가야의 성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백제와 신라의 성장에서는 이런 요소들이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다 적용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파악을 하시면, 아, 그래서 작은 나라에서 큰 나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갔는지를 백제와 신라에도 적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백제는 좀 특이합니다. 이 백제는 성립한 과정이 고구려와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또 설명할 수 있냐면 교과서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십오 페이지 하단 부분에 보시면 사료들이 나와 있어요. 그 사료들이 뭔지 과제를 좀 내드릴게요. 사료들을 교과서와 선생님 설명에서 찾아서 클래스팅에 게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백제는 성립한 것이 비류와 온조가 건국했기 때문에, 특히나 온조의 세력이 건국했기 때문에 나와 있는데, 이 세력들은 지금 현재 서울의 한강 지역의 수도를 삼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왔느냐? 삼국사기 기록에 따르면 이 온조와 비류는 고구려를 세운 주몽의 아들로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주몽의 아들이 부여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여에서 이제 주몽이 내려오잖아요. 아들인 유리가 내려오면서 걔가 태자가 되고 왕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비류와 온조는 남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 기록을 따라서 보면, 아, 비류와 온조는 고구려의 유이민이구나, 이주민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원래 한강 유역 쪽에 살고 있었던 토착민하고 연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제 건국 세력이 고구려와 같은 계통이라는 거고, 또 다른 사료가 교과서 이십오 페이지 하단 부분에 있습니다. 잘 읽어보시고 과제로 제출할 테니까 여러분들 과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백제의 성립에 가장 큰 기틀을 마련했던 왕이 고이왕입니다. 여러분 고이죠? 고이왕입니다. 고이왕. 삼 세기 때인데요. 고구려 사례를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연맹왕국이었던 백제도 주변 부족장 군장들을 흡수하겠죠. 흡수하고 난 다음에 그 군장들을 귀족화시키고 관리화시키는데, 그래서 아예 등급을 나눠버려요. 십육 관등제. 관등제라는 것은 관리의 등급을 얘기합니다. 십육 관등제를 만들고 좀 더 눈으로 보기에도 그 관직의 등급이 보일 수 있도록 복색, 복색이라는 것은 옷의 색깔을 얘기합니다. 그 색깔을 딱 구분 지어놔요. 몇 등급부터 몇 등급까지는 무슨 색깔, 몇 등급부터 몇 등급까지 무슨 색깔. 그래서 아예 등급 처리를 해요. 그 중에 그 등급의 가장 꼭대기 있는 대장은 누구라고? 왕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위계질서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게 관등제, 그냥 복색제정, 이 자체가 아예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왕 밑으로 아예 줄을 세운다는 거죠. 왕권 강화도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소수림왕 때 율령이 반포되는데, 소수림왕은 사 세기 후반인데 이미 삼 세기였던 고이왕 때 율령을 반포해버립니다. 이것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기억하실 거라고 믿어요.
이걸 바탕으로 백제가 성장해 나갑니다. 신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라도 박혁거세 설화 아시죠? 그 여섯 개 마을의 촌장이 회의를 하고 한 마을의 촌장이 이제 가는데 숲에서 잉 말소리 듣게 되죠. 가봤더니 둥근 알이 있더라. 그 지키고 있었던 말은 하얀색 말이었는데 날아가 버렸더라. 그 알에서 남자애가 태어났는데 그게 바로 박혁거세더라. 이런 얘기 기억하시죠? 아마 말이 등장한 거 봐서는 북쪽에 말을 잘 다루는 종족들이 내려오지 않았을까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유이민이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여섯 개의 마을에 촌장이 있었다 그랬죠. 이 사람들을 토착 세력이에요. 합쳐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성립이 될 때 그 지역에 살았던 토착 세력과 다른 곳에서 왔던 유이민 세력이 합쳐지는 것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박혁거세로 시작했던 신라의 왕은 그 이후에도 스토리가 있는데요. 음, 생략하도록 할게요. 박석 김씨가 교대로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왕을 아들로 내려주는 게 아니고 돌아가면서 한다는 거죠. 왕권이 아직 확립이 안 됐다는 겁니다. 왕권이 약했다는 거죠. 이걸 다시 확립한 왕이 있습니다. 내물왕입니다. 내물마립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내물마립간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어, 보통 임금님 하면 왕인데 신라는 왜 마립간 이런 병칭을 쓸까? 특히나 박혁거세 할 때 이건 또 왕을 지칭하는 말이 거서간이거든요. 왜 이렇게 될까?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고유의 왕호, 그러니까 고유의 왕을 지칭하는 말인데요. 이 내용은 또 교과서 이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순서대로 해드릴게요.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그리고 다음 또 시간에 배울 왕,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내용은 또 이십육 페이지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과제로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의미를 쓰는 과제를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내물마립간인데 이 내물마립간이 왕이 됐는데 이 내, 가면 갈수록 왕호가 왕권이 강해지는 것을 또 뜻하고 있어요. 마립간이라는 뜻은 이제 스포일러인데 대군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립간 칭호를 쓰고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박석김이 돌아가면서 왕위를 했었는데 이때는 또 경주김씨만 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왕위 세습의 원칙이 나오는데 고구려에서 고국천왕 때 부자 상속을 됐던 거하고는 좀 다르죠. 이제 경주김씨만 왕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내물왕 때 좀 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백제와 가야를 백으로 하고 일본, 그러니까 외나라가 신라를 공격해요. 물론 이때 신라는 항상 외적의 침입을 많이 받긴 했는데 가야의 침입도 많이 받았어요. 이게 에스오에스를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하느냐? 고구려 광개토 대왕한테 합니다. 어, 형님 도와주세요 하니까 광개토 대왕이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 기병 오만 명을 내려봐줘요. 그럼 병사 오만 명도 아니고 기병이란 말은 말이 오만 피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군을 격퇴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은 나라가 다시 살았죠. 그런데 고구려의 도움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고구려의 간섭도 받게 됩니다. 지원도 받아요.
간섭은 군사적인 간섭과 정치적 간섭도 받는 인질도 보내고 해요. 근데 지원이라는 것은 이 고구려가 중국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고구려를 통해서 신라가 사신을 중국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신라가 바닷길, 산맥길 해서 막혀가지고 중국하고 직접 통교를 못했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고구려의 지원으로 신라가 중국에 사신을 보내고 문물을 좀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약간 이중적인 부분이 있죠. 간섭도 받고 지원도 받고. 이걸 알 수 있는 게 교과서에도 있습니다. 이십육 페이지 중간쯤 왼쪽에 보시면 호우! 호우! 요즘에 호우하면 안 되죠. 날강도 사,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호우총에 호우명 그릇이 나타나는데요. 교과서 잘 보시면 그릇 하나가 나올 거예요. 그 그릇의 이름을 보시면 을묘년 국강상 광개토 이렇게 적혀있는 말이 있습니다. 광개토! 이 말은 광개토 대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릇이 신라 경주에 있었다? 적어도 신라의 고구려인들이 있었다는 거고, 미뤄 짐작컨대 신라에 간섭을 하는 고구려 관리거나 장수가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 그릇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호우총 그릇 또는 호우명 그릇입니다. 이제 가야를 좀 살펴볼게요. 이제 가야는 아까 설명드렸던 고구려, 백제, 신라와 다르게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하지 못했는데요. 연맹이라서 그렇습니다. 연맹. 그래서 가야라고 해서 연맹이 있긴 하지만 한 나라가 아니고 여러 소국으로 나눠져 있어요. 일설에는 열 몇 개, 일설에는 스무 몇 개 이런 식으로 소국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단합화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맹을 주도했던 나라들은 있었는데요. 이게 한 번씩 바뀝니다. 전기가야와 후기가야로 나뉘는데 전기가야를 이끌었던 나라가 바로 금관가야입니다. 이 금관가야가 있었던 지역 자체가 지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삼한의 마한 진한 변한할 때 변한 지역입니다. 이 변한 지역, 경상남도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철이 많이 생산됐다고 했었죠. 이 철을 바탕으로 해서 발달을 합니다. 이 철을 일본과, 그러니까 외나라죠, 중국으로 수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개무역을 하죠. 그리고 이 중개무역을 할 뿐만 아니고 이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무기와 농기구를 대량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거예요. 단단한 걸로. 생각보다 백제하고 신라 중간에 끼어 있어서 약할 것 같은데 이런 강력한 힘으로 신라를 끊임없이 쳐들어가요. 몇 번이나 쳐들어가는 기록이 한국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급박하게 바뀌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고구려, 아까 말씀드렸던 내물왕 때 에스오에스 쳤던 고구려군이 쫙 내려와서 아예 쓸어버립니다. 이 금관가야를 쓸어버려요. 이게 주도권을 상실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전기가야가 이제 끝이 나고 후기가야로 넘어갑니다. 피해를 받지 않았던 지금 경상남도 고령에 있었던 대가야를 중심으로 해서 성장을 합니다. 대가야는 점점 영역을 넓혀가지고 바닷길로 해서 중국과 통교, 중국과 교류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라 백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세력을 좀 키웁니다. 외교를 잘 해요. 특히나 신라 왕실과 혼인관계를 맺기도 하고 이렇게 동맹관계도 맺고 신라가 한강유역을 점령할 때 또 도와주기도 하고 합니다. 나중에 또, 또 설명을 드리는데, 또 나중에 한번 신라 편 안 들고 백제 편을 들었다가 이제 나중에 멸망하게 되기도 하는데, 이 요 얘기입니다. 진흥왕이 나오는데 스포일러를 안 해드리겠습니다. 이 진흥왕하고 관련된 사건이 나중에 나옵니다. 백제간에. 근데 그때 대가야가 줄을 잘못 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신라 진흥왕의 공격으로 육 세기 때 멸망하게 됩니다. 전기가야였던 금관가야는 신라 법흥왕 때 점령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이 대가야는 신라 진흥왕 때 점령을 당하게 되면서 가야가 무너지게 됩니다. 일말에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요소를 갖추고 있었던 가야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백제와 신라 사이에 있었던 틈바구니에서 생존하지 못했고, 그리고 이 생존해 나가야 되는 과정에서 여러 소국으로 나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힘을 합칠 수가 없었겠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가야는 중앙집권 국가로, 고대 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고 연맹왕국 수준에서 멈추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문화 요소를 남겼던 가야인데요. 다양한 문화는 교과서 이십칠 페이지 하단 부분에 보시면 지산동 고분군에서 발견된 여러 큰 무덤들과 금관이나 철제 무기들이 출토된 것을 봤을 때는 강력한 국력과 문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쭈구리, 약소국 이렇게 생각할 것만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나오는 백제, 신라의 부분에서 또 고대 국가로 성장해 나가는 요소들이 또 나오니까요. 이 부분을 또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